아, 오늘 오랜만에 낚시를 나와봤습니다. 어, 날씨가 오늘은 그래도 좀 따뜻한 편에 속하는데 그래도 겨울이라서 기본방이 좀 춥네요. 지금 뜨신물 포인트에 와 봤는데요. 음, 물도 흐르고 있고 물이 비교적 또 맑은 편이고, 그리고 커버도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는 데라서 여기 어디 숨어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 본 다음에 어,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바닥이 조금 보이긴 하는데 제가 처음 와보는 포인트라서 뭐 밑걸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지금 프리 리그랑 카이젤 리그 두 개를 준비를 해왔는데 어, 프리 리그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돌, 밑에 돌이 좀 있어. 근데 고기들이 있어도 별로 지금 관심이 없을 때라, 아까 유유히 한 마리 지나간 것도 분명히 그 근처에다가 눈앞에 떨어뜨려 줬는데 뭐 한창 시즌일 때는 그쪽을 한번 관심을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도망, 뭐 놀래라기라도 했으면은 도망간다거나 했을 텐데 별 반응이 없어요. 카이젤 리그로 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닥 지형이 그래도 꽤나 뭐 울퉁불퉁한 장애물이 있는 편이라서 밑걸림의 확률이 없지 않아 있어요. 자리를 옮겨서 음, 또 뜨신물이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포인트로 옮겨봤는데요. 아까 다른 angler분들이 이 자리에서 하고 계셨었는데 두 분이서, 근데 별다른, 제가 온 이후에는 별다른 조과는, 조과는 못 보시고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안 나, 뭐 있어도 안 물 때죠. 아무리 뜨신물 포인트라고 해도 어려운 때인데 그래도 저는 여기가 처음이니까 공부하는 겸 좀 해보다 가겠습니다. 아, 오늘은 얼마 전에 왔었던 뜨신물 포인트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그때 꽝을 쳤기 때문에 오늘은 기필코 한 마리를 좀 낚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다시 왔고, 오늘 준비한 거는 어, 카이젤 리그랑 바이브를 준비했는데 메탈 바이브는 저기 뭐야 좀 장타를 때리려고 뭐 베이트 릴이 아니라 바다 inshore 대로 어, 팔 점 육 피트짜리 바다 낚싯대를 가져왔어요. 뭐 고기가 낚싯대 보고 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 지금 눈앞에 바로 배스가 하나 있네요. 느낌이 좋아요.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방금 한 삼 자? 삼 자 정도 돼 보이는 배스가 어, 뜨신 물이 나오고 있는 쪽으로 슥 이렇게 갔어요. 아, 그래도 개체수를 하나 눈으로 확인하니까 좀 마음은 편하네. 지난번에 왔을 때는 뭐 코빼기도 안 보여서 이 괜한 짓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기 발 아래 있거든? 있거든? 어! 물었다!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요. 끌고 가요, 끌고 가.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어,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 오! 어쭈. 아, 저 풀스포 들어갔어. 저기서, 저기서 랜딩을 해야 되나? 좀 숨었는데, 오케이. 와. 왔다! 왔다, 라이징. 뭐 시즌이야? 어, 활성도가 왜 이래? 원래 약간 지금 시즌은 약간 힘없이 슥 끌려와야 되거든요. 근데 아주 힘이 장사네. 이거 랜딩이 문제입니다. 랜딩이 너무 빡세. 지금 또 유엘대라서. 와, 됐다. 와, 아슬아슬했다 진짜. 와, 잡았다.
와, 잡았습니다. 아, 뿌듯하다 진짜. 활성도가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웜은 날라가 버렸어요. 아까 얘가 막 저기 난리는 치는, 치는 바람에 날라갔고, 와, 랜딩이 진짜 힘들었는데 다행히 아슬아슬하게 건져냈습니다. 휴! 네, 오자마자 운이 좋게 바로, 어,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그 바이트 느낌은 거의 없었고 그냥 라인 흘러가는 걸로 이제 물고 있구나를 눈치챘고, 음, 지난번에 왔을 때는 뭐 개체수가 일도 안 보이다, 안 보였었는데 지금은 뜨문뜨문 보여요. 그 제가 방금 잡은 것도, 어, 한 사이즈가 삼 자 중반 정도 되는 놈이었는데, 어, 걔도 이렇게 보고 잡았고, 그리고 또 몇, 한두 마리가 근처에 있는, 여기 그 지금 따신물이 나오는 요 입구에 한두 마리가 지금 있는 것 같거든요. 계속해서, 어, 카이젤릭으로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가 바늘털이를 하는 바람에, 어, 기존의 그 빨, 붉은색 웜은, 스트레이트 웜은 날라갔고, 조금 그 짙은색, 검은색 계열의 스트레이트 웜으로 다시 바꿔서, 어, 다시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어려운 때에, 물론 지금 포인트가 좋긴 하지만 이렇게 낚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물이어서 그런가? 이 활성도가 겨울 활성도가 아닌 것 같아. 그 몸부림치고 막 바늘털이 하는 게 장난 아니었어요. 뭐 유엘 때라서 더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고, 한 번에 제압이 안 되니까. 방금 요 자리에서 난리를 치면서 랜딩을 했기 때문에 다른 고기들은 이제 놀래서 안 물 수도 있어요. 근데 개체수는 분명히 한, 뭐 한두 마리가 더 있었거든요. 어? 물었어요. 물었어. 또 물었어. 아, 근데 안으로 간다는데? 아, 큰일 났네. 이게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안 되는데? 오케이. 물었어, 물었어. 아. 이번엔 좀 귀여운 사이즈가 얘가 물었네. 어.
아, 사이즈가 작아서 비교적 쉽게 랜딩이 됐습니다. 슈! 슈! 어, 웜이, 웜이 이렇게 짜게졌어요. 어, 그래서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네, 웜을 교체를 하려고 하다가 그냥 갑자기 아이디어가, 아, 웜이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반절로 쪼갠 다음에 꼬리 부분, 꼬리 쪽 부분을 그냥 이렇게 jig head rig로 한번 끼워봤어요. 그래서 이 액션으로도 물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상상을 일단 해보고 다시 한번 한 마리 낚아 보겠습니다. 방금 어, 이전에 잡은 거는 한 삼 자 겨우 되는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사이즈를 굳이 재보고 있진 않아서 정확하진 않지만 육안으로는 한 삼 자 초반 아니면 이 자 후반 정도 되는 놈이었고, 아 근데 뭐 첫 번째 잡은 고기도 그렇고 두 번째 잡은 고기도 그렇고 입질 느낌은 그냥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지금 유엘 떼고 음, 라인 육 파운드짜리인데 거의, 응, 거의 못 느껴지, 안 느껴지고 그냥 라인 흐르는 거 딱 보고, 응, 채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jig head rig, 어, 재활용 웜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여기가 포인트는 포인트네. 근데 지난번에 왔을 때 또 한 마리도 없었거든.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보이더만 지금 막 떼로 몰려당기네. 사이즈도 괜찮은 애들이 지금 한두 마리씩 보였어요. 지금 좀 한 이 자 후반에서 삼 자 정도 되는 애들이 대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중간중간 사이즈가 좀 되는 애들이 보여요. 고기들이 근처에서 맴돌긴 하는데 물어주진 않는다. 확실히 아까 카이젤 리그로 했을 때가 음, 효과가 좋았나 봐요. 자, 멀리서부터 한번 끌고 와볼게요. 지난번보다 상황이 훨씬 좋은가 봐. 이게 수온 탓인지 모르겠으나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아, 왔을 때보다가 아니라 지금은 사람이 아예 없, 없거든요. 그래서 더 집중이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조용하고 너무 좋아 지금. 물 아래 상황도 좋은 것 같지만 이 육지 물 밖의 상황도 아주 내 맘에 쏙 듭, 쏙 듭니다. 오씨, 떼, 떼거지로 또 돌아다니네. 근데 지게는 안 무네. 이렇게 근처로 가니까 카이젤 리그 때는 약간 호-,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슥 돌아서 다시 쳐다보더니 그냥 도망갑니다 지금 지그헤드는. 아니면 아까 두 마리 낚으면서 pressure를 좀 받은 건지. 아, 안 돼요. 어, 배스는 지금 두 마리를 잡았고, 어, 더 개체 수가 보이긴 하는데 이번엔 좀 다른 시도를 해보려고 좀 태클을 바꿨습니다. 어, 채비는 지금 메탈 바이브고 로드는 저기 인쇼어, 어, 팔 점 육 피트, 팔 점 육 피트대, 그리고 릴은 이천오백 번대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장타를 한번 쳐보려고요. 지난번에 왔을 때, 아, 고기가 너무 안 잡혀서 강준치라도 약간 입질 받지 않을까 해서 장타를 좀 쳤는데, 그때는 이제 베이트 릴로 했더니 좀 비거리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아싸리 그러면은 오늘도 안 잡힐 수도 있으니 손맛이라도 한번 강준치 손맛이라도 노려보기 위해서 어 저기 팔십육대를 가지고 왔, 팔 점 육 피트대를 가지고 왔는데, 어 일찌감치 손맛을 봐버려서 그냥 가져온 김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쇼크 리더는 안 했어요. 어, 쇼크 리더를 하는 이유가 제가 알기로는 첫 번째가 원줄 보호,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카본 라인의 연신율을 이용해서 이 채비가 바이트를 받았을 때 그 채비가 터지는 것을 좀 방어하기 위해서라고 들었는데, 사실 이 시기에는 그렇게 채비가 터질 만하게 바이트를 세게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합사에다가 직결로, 예, 체결을 했습니다. 음, 그럼 캐스팅! 오. 아, 액션 이 감은 엄청 잘 느껴져요. 합사이기 때문에.
덜덜덜덜 거리는 게 엄청 잘 낚여집니다. 그 요새 많이들 하는 말 중에 안되면 되는거 하라라는 말이 있더만요. 어, 그 말이 정답입니다. 맥없이 이거 고집, 고집을 피울, 피울 필요가 없어. 안되면 되는거 해야지. 뭐 달라고 시간 아깝게 안 되는 거 붙잡고 있대. 되던 거 카이젤리그 다시. 안되면 되는거 하라. 한 마리만 더 닦고 갈랍니다. 오, 물었다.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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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안 놨나? 뱉었나? 아, 뱉었나봐. 오! 쳤다! 물었다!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확실히 물었어. 아, 따졌다, 씨. 아, 어설피 물었어. 에이, 포인트 깨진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이게 어설피 물고 뱉은 거야, 지금. 근데 이놈들이 지금 이 뜨신 물이 나오는 저 이 구멍 안에 들어가 있어서 이게 걸더라도 랜딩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아까도 그랬지만 파고 들어가는 수가 있어가지고 아쉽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어, 카이젤릭으로 다시 바꾸니까 물어준다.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물었어, 물었어. 와, 와, 고기 다 도망갔겠다. 힘을 좀 빼놓고. 어.
아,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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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힘들어. 랜딩이 진짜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와. 휴. 웜은 또 날라가 버렸어. 다음부터는 고무를 깨든가 해야겠네, 고무링을. 한 마리 잡는데 하나, 웜 하나씩 날라가 버리네. 아, 근데 여기 배스들이 강계라서 그런지 힘이 엄청 좋아. 엄청 좋네요. 이 사이즈가 삼 자 좀 넘을 것 같은데 아주 난리 법석을 떠는 게 너무 재밌어요. 이 맛에 배스 낚시하는 거죠. 슈. 예, 오늘 좋은 포인트에서 좋은 여건 속에서 손맛 제대로 잘 보고 갑니다. 오늘은 이만.